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사월 십칠일 주말장 마감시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일 미국, 어, 경제활동 재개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고요. 나스닥이 큰 폭으로 조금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국내도 덩달아 오늘 크게 상승하면서 코스피 지수가 삼 퍼센트대 마감이 되었고요. 코스닥도 일 점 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정말 기분 좋게 주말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전체적인 시장 상승에 대한 요인들, 수급 상황들 알아보고요. 요럴 때 또 개인 투자자는 어떤 또 종목들을 매수하고 매도하는지 한번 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실 최 이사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뭐 일단 뭐 시장이 주말인데 분위기 좋게 끝났습니다.
네네.
전일 미국에 대한 어떤 그런 영향도 좀 있을까요?
네, 그렇죠.
네.
미국 증시는 일단 경제 지표가 안 좋게 나오면서 하락폭을 좀 크게 만들고 시작했어요.
네네. 네네.
가지고 야, 이번에 또 주말 딱 망했구나, 뭐 이런 생각들 많이 하셨을 텐데, 이게 마감으로 가면서 한번 팅 튀겨 올랐다가 또 다시 내려갔다가 결국에는 마감이 어, 장중 최고가겠죠?
음. 네네. 네. 네네네.
아마 그렇게 해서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상승으로 마감이 일단 돼서 분위기가 좋게 만들어졌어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뭐 지금 실업수당 청구 건수라든지 이런 것들도 크게 늘어나는 그런 상황이 좀 됐고요.
음, 네네네.
하지만 이게 육백만 건에서 처음에 육백육십만 건이 최고치였고요. 그다음에 육백만 건을 줄었다가 이번에 오백만 건 줄어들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네. 네. 전체적으로 조금 줄어드는 모습들이네요.
그러니까 네. 여전히 많이 나오고 있지만 줄어들고 있다는 것에 대한 안도감이 생기게 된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기대감이 좀 나온 거고, 가장 이제 그 확실하게 힘을 실어준 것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그 기자회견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네. 네네. 음.
여기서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를 완화하겠다.
네네.
네, 이렇게 얘기하면서 건강한 미국인은 조건이 충족한다면 이제 일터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다.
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와우, 네, 환호할 얘기네요.
네네네.
네.
그런 얘기가 들어갔고, 또 이제 그 경제 분석을 하는 쪽에서 보니까 그 정부의 정책들을 통해서 이제 작은 기업들한테 대출금을 좀 많이 풀어주는 그런 정책을 좀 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네네. 음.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이제 실업자들이 나오는 이유는 월급을 못 받기 때문에 실업자가 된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런 대출을 통해서 돈이 돌기 시작하니까 오월과 유월에는 이제 월급을 받게 될 것이다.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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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제 실업자 수가 크게 줄어드는 상황이 좀 벌어지게 되겠죠.
음.
네, 그런 모습들도 기대감이 나왔었고, 뭐 전체적으로는 그냥 시장이 조금씩 더 좋아질 것이다라는 어떤 기대치들을 계속 가지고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네네. 음.
그래서 증시가 밑으로 내려간다라기보다는 위쪽으로 올라간다는 그런 기대감이 굉장히 큰 것 같고요.
네네네. 네네.
블랙록 같은 경우가 어 이제는 강세장으로 완전히 전환됐다.
네네. 어, 네네네.
네, 이런 식의 이야기를 했고요.
음.
그 다음에 엘리엇 같은 경우는 이제 헤지펀드니까 조금 보수적으로 봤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최근 형성된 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 정도는 하락할 수 있다.
네네. 음. 아, 더블디비 아니고 그냥 조금 절반 정도 조정 정도를 얘기를 하는 거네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거예요.
네네. 음.
직전 저점, 최저점을 다시 깨고 내려가는 상황이 벌어지겠느냐? 그건 아니다.
음, 네네네네.
그러면 이제 시장 자체가, 어, 이 뭐 단기적 조정은 나올 수 있겠지만 이미 바닥은 형성된 것이다.
음. 음. 네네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가느냐 아니면 쉬었다 가느냐 그 차이일 뿐이지 가는 것은 확실하다.
음. 네네.
이런 쪽으로 이제 만들어지게 된 거죠.
음.
그러니까 시장을 바라보는 투자자들의 입장이 굉장히 좀 편안한, 네, 지금 뭐 이 얘기만 들어도 굉장히 주식에서 편안한 마음 느끼실 거라 생각해요.
네네네. 음. 네네.
그러니까 계좌도 편안해지고 그런 형태로 가고 있다.
그렇죠, 그렇죠. 네네. 음.
좋은 소식들이 많이 나왔다 보셔야 되겠죠.
음. 자, 뭐 해외에서는 전체적으로 아직까지는 불안한 상태이긴 합니다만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기미가 좀 보여지고 있어서 그냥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들이고, 국내도 그런 분위기들을 반영하는지 오늘 장중 뭐 시초가가 대부분 종목들이 이제 갭을 띄우면서 상승하는 모습으로 출발되었는데, 뭐 마감도 지금 코스피 주가 삼 점 공구 퍼센트 전일 대비 삼 퍼센트 이상 크게 상승하는 모습, 코스닥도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오랜만에 수급을 보니까 외국인들이 돌아오는 모습들입니다.
음. 네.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외국인들이 돌아오면서 이제 시총 상위권 종목에 좀 많이 쏠리는 형태가 좀 진행이 되고 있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오늘 외국인들 수급 살펴보면은 제법 많이 들어왔어요. 삼천억 넘게 매수가 좀 들어왔고, 연기금 계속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주가의 방어와 외국인 매수가 합쳐지게 되면 시총 상위권 종목으로 집중이 좀 되는 경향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오늘 그걸 삼성전자가 그대로 보여준 거죠.
음, 음. 네. 네네네네.
오늘 오 퍼센트 올랐잖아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사 점 구 퍼센트 상승이니까 이렇게 올라갔고, 삼성전자 우선주도 올라갔고, 대형주들 다 올라갔죠.
음, 음. 네.
시총 상위권 올라갔.
거의 뭐 시총 상위주는 다 빨간색이네요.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코스닥 레버리지는 지난번에 수익 실현했는데, 코덱스 레버리지, 이제 코스피 쪽을 추종하는 쪽은 좀 이격이 남아가지고 제가 그냥 홀딩을 유지했었거든요.
네네네. 코스피 이백 레버리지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그냥 코덱스 레버리지입니다.
아, 코덱스 레버리지요?
네네.
네.
근데 요거가 오늘 장중에 칠 퍼센트, 마감이 육 점 삼 퍼센트 올랐어요.
네네.
네. 그러니까 와, 이것도 수익률도 많이 나더라고요.
오, 네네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시장에 대한 분위기는 이렇게 상승에 대한 분위기를 계속해서 끌고 가고 있는 그런 형태의 느낌이라서 이제 대형주가 나서기 시작했다, 외국인이 들어오기 시작했다, 이거는 지금까지의 상황과는 좀 다른 형태로 해석할 수 있는 모-, 모습이 되거든요.
음, 네네. 네네. 음, 네네.
물론 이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그냥 일 차적으로 끝나가지고 또 매도로 전환된다 그러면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근데, 어, 만약에 지속적으로 들어온다 그렇게 된다면 외국인들은 일단 대형주 쪽에 집중되기 때문에 주가 상승은 여기에 딸려서 그냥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음, 네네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수 상승 쪽으로 베팅할 수 있는 어떤 중요한 요인이 만들어졌다고 보셔야 되는 거죠.
음.
아, 지금 뭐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 자체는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좀 상승하는 분위기 속에 있고, 그에 따라서 대형주들, 뭐 미국도 저 뭐죠? 아, 아마존이라든지 넷플릭스 같은 게 신고가를 내면서 뭐 전혀 이제 시장 분위기와는 좀 반대로 가는 모습들을 보여주었는데, 오늘 우리나라가 좀 그런 모습들을 보였는데, 최근에 개인 투자자들의 매매 동향을 보면 시장 아직도 시장이 한 번 더 쏟아지고 갈 수 있다.
네네. 음. 네네.
그러니까 조정이 오고 갈 수 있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면서 오늘도 선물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 그것도 두 배짜리로 좀 매수가 또 들어오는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런 거겠죠.
음.
이번 오늘 아니 이제는 내려가겠지. 네.
네네네.
지난번에 안 내려가도 이번엔 내려가겠지. 이런 부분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네네. 음, 음, 음.
네, 원유 같은 경우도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인버스 쪽 매수가 들어오는데 사실 이 두 가지 상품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다 위험하다고 볼 수 있는 부분들이란 말이에요.
네네. 네네네네.
시장의 방향과는 약간 반대로 갈 수 있거나 아니면은 이제 그 괴리율이 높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떤 투자에 대한 부담감이 생기거나 뭐 이런 식인데, 어, 지금 개인들의 매수가 이렇게 집중되는 것은 약간의 물타기성 모양새가 더 진하지 않겠나, 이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네네. 네네. 음, 음.
그래서 사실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하방으로 때린다는 것 자체가 쉽지 않거든요.
네네네.
약간 뭐 주춤거린다거나 저항대를 눈앞에 두고 있다거나 그렇게 되면 매도가 나오는 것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지만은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상태에서 때린다, 어, 매수를 더 한다라는 부분들은 음, 이거는 이제 시장과 완전히 반대되는 개념을 봐야 되니까 아마도 지금까지 손실본 부분들을 어느 정도 메꾸기 위한 그런 물타기성 물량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고요.
네. 음. 네네. 음, 음. 네네네.
뭐 삼성전자하고 레버리지를 팔아먹은 것은 요걸 팔아가지고 이쪽으로 인버스 쪽으로 넘어가는 것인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수익에 대한 실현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판단이 좀 들고 있습니다.
음. 네네. 음.
반면에 근데 외국인이나 기관들 같은 경우는 개인들이 팔아먹은 물량을 따박따박 다 사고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삼성전자도 사고 있고, 뭐, 진짜 거의 그렇 개인들이 던지는 종목들을 다 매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네.
개인들이 지금 일 등으로 팔아먹은 게 삼성전자하고 레버리지인데, 네, 지금 그 외국인들 같은 경우 보면 삼성전자 일 등으로 사고 있고요.
음. 그렇죠. 레버리지인데, 예. 네네네, 맞습니다.
기관 같은 경우는 레버리지하고 삼성전자가 일 등, 이 등이에요.
예.
어, 그리고 개인들은 완전히 반대로 움직이는 모습이라서 개인들이 던지는 물량을 기관이 받아줄 거야 라고 지금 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야, 네네네. 네네. 아, 이거 뭐.
내가 너희들 거 다 받을 거야. 지-, 지켜줄 거야. 이거이기 때문에, 어, 항복해라.
네. 네네. 음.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은 야- 일단 방향에 대해서 약간 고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어, 지난번처럼 밑에서 한꺼번에 뭉쳐가지고 방향을 결정하는 그런 형태의 모습이 아니라 이제는 어느 정도 올라간 시점에서 흩어져 버렸기 때문에 힘이 많이 약해졌거든요.
네. 음. 네네네. 음. 이 결집해도 지금 모자랄 판에 <laughs> 지금 뿔뿔이 흩어지고 있어요.
이런, 예, 그죠.
아유, 네.
그러니까 지금 상방쪽으로 보는 사람들은 그대로 가고 있고 여기서 이제 하방으로 보는 사람들이 이제 빠져나와서 파-, 매도를 하고 있는 건데, 어, 이것을 이제 기관이 그냥 물량을 다 흡수해버리게 돼버리면 사실 개인들 물량으로는 버티기가 어렵죠.
네네네. 음, 네네.
그래서 어, 방향을 약간 좀 잘 결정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지 않겠나 이렇게 판단이 좀 됩니다.
아, 아무래도 이 개인들의 자금력에는 한계가 있기 마련이고 외국인과 기관과의 어떤 싸움이라고 해야 되는데 큰, 큰 칼 앞에 그냥 조그만 예, 커튼 날 달고 이렇게 막 <laughs> 이렇게
네. <laughs> 네, 그렇죠. 뿅망치로 오는 거죠. 뿅망치로.
그럴 수도 있겠네.
네.
하여튼 뭐 그런 비유를 하자면 그런 상황이라서 음, 자금으로는 이길 수가 없는 상황이고 시장의 방향들을 좀 냉철하게 살펴보고 좀 객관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좀 이제 물린 것에 대한 어떤 물타기, 희석 뭐 이런 것이 좀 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하여튼 뭐 개인 투자자들도 돈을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버셨으면 좋겠는데 항상 이렇게 어떤 시장의 반, 방향과 반대로 가서 좀 문제가 되는 경우가 생겨서 좀 안타깝긴 하네요.
그럼요. 네. 네. 개인 투자자들이 정말로 중요한 위치를 가지고 있는 게 개인 투자자들이 돈이 제일 많아요.
네. 음, 음. 네네네네.
문제는 이제 뭉치질 못한다는 것이 이제 가장 큰 문제고요.
음, 음.
또 개인 투자자들이 시장에 들어와야지 시장 자체가 활성화가 됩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지들 아무리 한다고 하더라도 뭐 물론 대형주를 통한 주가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겠지만 시장을 전체적으로 활성화시키는 데는 턱없이 부족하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많이 벌어줘야 되고 또 개인 투자자들이 투자하기 좋은 환경이 많이 돼야지 우리 증시도 많이 올라가게 될 거예요.
네네. 음.
그러니까 어, 너무 이제 감정적으로 휘둘려 가지고 매매를 한다거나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네네. 네네.
미국 증시도 이제 잘 올라가는 게 뭐 선진국인 부분도 있겠습니다만 그쪽은 이제 사공일 케이를 통해 가지고 계속 차곡차곡 쌓잖아요.
음. 그렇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그런 개념으로 접근해 보신다라면 아마도, 어, 주식을 하는 인구들이 많아지고 또 주식으로 돈을 버는 사람이 많아지고 그러다 보면 이제 주식에 대한 이런 그 덩어리도 커지게 될 테고 시장도 더 많이 올라가게 되고 그러면 시장 올라가면 여러분도 돈을 버는 거고 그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음, 음. 네네. 네네. 네. 일단 뭐 가처분 소득이 있어야지 뭐 다른 것을 쓰실 수가 있으니까 제발 우리 개인 투자자들 힘내시고 시장 방향 좀 냉철하게 보시고 잘 안 될 때는 굉장히 경험이 많은 고수의 조언을 한번 또 잘 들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네. 음.
이제 부자아빠 주식학교에 오시거나 좀 마감 시황이라든지 우리 아침에 있는 그런 방송들을 잘 들어보시면 시장 방향에 대해서 조언을 많이 받으시면서 또 잘 투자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니까요.
네, 네. 네, 네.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뭐 마지막 그 하나 더 알아보면 뭐 개인들이 지금 던지고 있고 외국인이나 외국인들이 좀 많이 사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코스피 이백 신규 편입 종목에 대한 뭐 관심이 많은데 오늘 한진칼이 거의 상한가까지 가면서 뭐 굉장히 큰 어떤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여기 이제 곧 코스피 이백이 편입된다는 소리가 있네요.
네, 그런 얘기도 있고요.
네네네. 네네.
한진칼은 이제 조만간 또 저게 있을 거예요. 그 임시주총.
음. 어, 네네.
네, 네, 두 번째 이제 그 싸움이 벌어지는 거죠.
음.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이야기인데 지금 국민연금이 일단은 매도를 많이 했단 말이에요.
네네네. 음. 네네.
가지고 있는 지분들을 덜어냈기 때문에 이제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런 상황이 또 벌어진 거죠.
음. 네.
일 차전에서는 이제 정기주총에서는 국민연금의 지분이 그대로 살아있었기 때문에 뭐 아무래도 이제 그 지금의 조원태 회장이 그걸 잘 유지했을 것이다 생각되지만 이제 조현아 쪽에서 치고 들어오는 부분들이 임시주총을 들어오게 된다면 반도건설이 지금 지분을 계속 사들였단 말이에요.
네네. 음. 음. 네네. 음.
올해 들어서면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가지고 이거는 임시주총을 위한 것이다. 그런 얘기가 있었죠.
음.
그래서 거기에 대한 어떤 이야기가 불붙었을 것이다 생각되니까 이거 완전히 끝나기 전까지는요.
네네. 음. 네네.
한진칼의 주가 흐름들을 그냥 속단하기는 어렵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지분 경쟁에 대한 부분들은요.
그렇습니다. 음.
주가를 정말 말도 안 되게 뛰어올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뭐 일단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 홀딩하시는 전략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죠.
네네네. 네. 네네.
그리고 음, 이게 코스피 이백 같은 경우 이제 유월에 정기 변경이 됩니다. 이제 그쪽에 포함이 되게 되면 일단 인덱스 펀드를 이제 운용하는 매니저들 측에서는요, 이, 이 주식들을 사줘야 돼요.
네네네. 음. 어, 그렇죠. 편입이 됐는데 안 사줄 수는 없는 상황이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매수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최종에 대한 어떤 그 인덱스 펀드 운용에 대한 그런 방침을 좀 이용한다면 관련 종목군들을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음. 네네네. 네네. 음.
이게 제 유튜브 그 성투사 유튜브를 검색해서 들어가시면은 거기에 오늘 아침 시황에서 잘 설명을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그쪽을 좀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 뭐 부자아빠 주식학교 다양한 정보들을 많이 알려드리고 있고, 무엇보다도 시장의 큰 흐름에 대해서 부자아빠님과 우리 최 이사님께서 잘 말씀을 해주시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셔가지고 투자에 꼭 도움 되시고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오늘 마감 시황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신 최 이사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